11쪽 펴보세요. 11쪽.
이거는 네요.
그거 이따가 낼게요.
할 거 너무 많던데.
자, 일단 11쪽에 고기 두 번째 세트 근호를 포함한 식계산. 여기서 틀린 거 좀 볼게.
11쪽.
11페이지 11쪽. 자, 11쪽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요 세트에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4번부터 많이 틀렸을 거예요. 4번. 자, 4번을 같이 봅시다. 다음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4루트 30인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가 있대요. 근데 요거를 접었대. 그 여러분들 집에 초등학교 때 색종이 갖고 놀았죠. 색종이. 그거 이제 반으로 접어봤어. 이렇게 이 그 딱지 접기 같은 거 해봤어. 그거야, 그거. 계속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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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5단계. 5단계에서 생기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라 했거든. 5단계. 근데 거기 지금 나와 있는 그림이 두 번 접으면 2단계까지 나와 있어요. 근데 얘를 5번 다 접어볼 거니? 아니죠. 뭔가 규칙이 있겠죠, 얘도. 그러면 그 규칙을 한번 찾아서 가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 정사각형을 하나 그려볼게요. 정사각형을. 자, 요거의 한 변의 길이가 4루트 30이야. 일단 봐. 하고 나서 접지. 접는데 얘를 이렇게 접고 얘를 접고 접고 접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모양이 이제 어떻게 될 거냐면 안쪽에 생길 텐데 안쪽에 모양이 이렇게 생기겠죠? 안쪽에 모양이. 기다려. 알아, 알아, 알아. 불편한 거 알아.
어짜.
알아, 알아, 알아. 혼자 하는 것도 알아. 이렇게. 이렇게. 알아. 됐지? 이러면 이러면 편하지?
네, 편하네요.
자, 그러면 여기가 이제 절반이니까 2루트 30이죠, 그쵸?
완전 완벽하다. 네.
2루트 30. 그 다음에 여기도 2루트 30이거든? 여기도? 왜냐면 똑같이 반을 나눴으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생각을 한번 해봐. 얘가 그럼 요렇게 살짝 그 선을 살짝만 이제 점선 하나 그어보면 정사각형일 거라고? 정사각형의 대각선을 구하려면 여기 한 변에다가 루트 2를 곱했어. 그럼 여기가 2루트 60이야, 이 자리가. 그럼 2루트 60을 바깥으로 꺼내면 이게 얼마가 되냐면 4루트 15가 돼. 그래서 1단계 있죠. 1단계. 1단계 한 변의 길이가 4루트 15야. 그거 하나 기록해 놓을까요? 4루트 15. 자, 근데 여기서 내가 한 행동을 한번 봐봐. 일단 이 4루트 30을 어떻게 했어? 반으로 나눴죠. 그쵸? 자, 스텝 1. 스텝 1은 반으로 먼저 나눠. 반으로 나눈다. 그 다음에 스텝 2는 뭐냐면 이 대각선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루트 2를 곱한다. 루트 2를 곱한다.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할 거야. 계속. 근데 이게 잘 기억이 안 날 수 있잖아. 그래서 이거 하면 이렇게 반응이 싸하더라.
반다? 루트
여기 부산 사람. 경상도 출신.
저요.
경상도 사투리를 읽어봐줘.
장난인데.
아이씨, 나 경상도 사투리 할 수 있다, 손.
경상도 어디가 경상도죠?
어.
뭐 깐나 새끼 못 이거예요.
아니, <laughs> 욕 말고 정상적인 경상도.
선생님, 경상도가 어디 쪽이에요?
그래자 막 하는데 막 되게 박명수 같이 말하는 사람들 있잖아.
부산, 울산, 여기 대구 이런데.
아, 블루베리 스무디.
그런 거. 그 한번 읽어볼 수 있어?
안날로 뚜이고.
그거는 보이스피싱.
쌤 썰렁할 뻔한 걸 살려준 거예요.
그 부산에서는 그러니까 뭔가 나를 이제 뽐내고 싶을 때, 어? 그러니까 우리 서울에서는 이러거든. 야, 내 잘 봤어? 이러잖아.
네, 잘 봤어.
그러니까 내가 하는 거 잘 봤어?
네, 잘 봤나?
내가 하는 거 잘 봤어? 근데 부산에서는 뭐라 하냐면, 마 봤나? 이러거든. 그거 그렇게 생각해봐. 봤나? 루트 2곱. 다 따라해 봅시다. 봤나? 루트 2곱. 그거 생각하세요. 그거.
아, 어차피 욕할 수도 없고 정말.
욕하지 말고. 욕하지 말고. 아니, 그럼 나중에 생각나. 나중에 무조건 이거 생각난다니까?
다시 해보세요. 선생님 다시 해주세요.
어?
녹음하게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녹음된 걸로 들으세요.
아, 녹음하게 한 번만요.
아, 그렇네. 녹음이 됐네.
암튼 요렇게 해가지고 보시면 돼요. 그럼 아니 그러면 이런 문제 나오면 다 내 얼굴이 딱 떠올라야 된다니까? 내 얼굴이 떠오르면서 음성 재생이 돼야 돼.
자, 빨리 빨리. 해주세요, 빨리.
봤나? 루트 2곱 이게 딱 떠올라야 된다니까?
아, 크게 크게 크게.
쌤 밤낮
자, 아무튼 1단계. 1단계가 4루트 15야.
봤나?
그냥 쌤 얼굴만 떠올릴 것 같아.
닥쳐. 2단계. 2단계도 똑같이 하겠지. 봤나 하면 요거야. 봤나 하면. 그 다음에 루트 2 곱하면 얼마야? 2루트 30. 2루트 30. 이렇게 찾으면 돼. 그럼 3단계 니네가 한번 찾아봐.
찾는 게 없는데요. 세트 2밖에 없는데.
아, 없지. 근데 5단계까지 가야 되니까.
아, 100단계까지 있구나.
이거 봤나 하면 얼마야? 루트 30이지. 루트 2 곱하면 루트 60이지. 루트 60 밖으로 꺼내면 2루트 15. 4단계 반으로 나눠. 그럼 루트 15지. 루트 2를 곱해. 루트 30. 5단계 반으로 나눠. 반으로 나눌 수 없는데요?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2분의 루트 30. 에다가 루트 2를 곱하면 그게 얼마 나올 거냐면 루트 15가 나올 거예요. 루트 15. 약간 규칙도 있죠. 15, 30, 15, 30, 15 막 이런 규칙도 있어. 근데 그거는 이제 요 문제에서만 쓸 수 있는 규칙이니까 요거 반나 루트 2고. 요거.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킹받.
기록해 놓으세요, 이거. 자, 멈춰놓고. 자, 13번 보세요.
쌤, 쏘리.
요거는 개념 원리 발전 문제에 있었던 문제.
자, 구하는 게 이제 요거죠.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요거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그 A랑 B 있죠? 이 A랑 B를 안쪽으로 집어넣을 거예요. 그러면 이게 루트 바깥에 있는 A였으니까 들어가면 어떻게 들어가냐면 A 제곱으로 들어가, 그지? 그럼 얘를 이렇게 바꿀게. A분의 12BA 제곱 이렇게 바꾸시고 이 B도 안으로 집어넣을 거야. 그럼 B분의 3AB 제곱 이렇게 써볼게요. 이렇게 안쪽으로 집어넣으세요, 얘를. 자, 저렇게 안쪽으로 집어넣으면 좋은 점이 있죠. 없어지는 거 혹시 보일까? 없어지는 거 보이니?
A.
그쵸. 앞에서는 A가 없어지고요. 뒤에서는 B가 없어지죠. 이렇게 하나씩 없어져. 그럼 남는 게 12AB 남았고 그 다음에 뒤에는 3AB 이런 거 남았어요. 그죠? 근데 아까 AB가 10이라 했잖아, 얘가. 얘가 10이라 했으니까 넣으면 되겠네. 자, 넣으면 여기가 144죠. 그러니까 여기 10이고 여기 12 넣으면 얼마니? 36이네. 그럼 얘는 6이네. 더하면 얘는 답은 18 이렇게 하시면 되죠. 바깥쪽에 있는 A랑 B를 안쪽으로 집어넣으세요.
이제 몇 번인가요?
14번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옆쪽. <clears throat> 옆쪽에 15번은 얘는 계산이죠. 계산 간단히 해보시고 16번 됐고요. 17번. 17번은 요놈의 계산 결과가 그 유리수라고 되어 있지? 그랬을 때는 루트가 없어야 된다. 예를 들어서 2루트 5 빼기 뭐 a루트 5 이렇게 되어 있어. 요건 예시야. 17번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러면 요 a에 얼마 들어가야 될까? 2 들어가면 딱 없어지면서 0 되겠지, 그치? 루트 없애면 돼요, 얘는. 루트 없애시면 되고 그 다음에 18번. 18번을 틀린 사람들은 그 사다리꼴 넓이 구하는 거 못해서 틀렸나?
아니에요.
그냥 계산을 틀린 거죠, 이거?
네.
위아래 더한 다음에 높이 곱하고 반 나누는 거죠, 그쵸?
높이 곱하기 나누기.
그런 것들 틀리지 마시고 그 다음에 19번은 오늘 시험에서도 나왔죠.
저 할 수 있어요.
얘는 됐고 20번도 넘어가시고 이쪽에서는 별로 딱히 어려운 게 없습니다.
여기도 별로.
그러니까 이번 세트 자체가 어차피 계산하는 게 많아서 그렇게 막 머리 쓰는 거는 많지 않아요.
2-1이었거나.
그 다음에 잠깐만, 21 됐고 22도 됐고 23도 됐고 24, 25 이런 거 좀 많이 틀렸네요. 24, 25, 24, 25. 소수 부분, 정수 부분. 그래. 어차피 소수 부분, 정수 부분 문제가 22, 23, 24 다 걸리니까 24번 하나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25번 하나 하고 이렇게 합시다. 두 개 할게요. 자, 루트 3의 소수 부분을 a라고 하는데 얘가 대략 1점 얼마죠?
네, 마이너스 1.
그러면 1을 뺀 거, 요게 이제 a야. 요거 하나 적어 놓으시고 루트 3-1 요게 a야.
그러면 루트 48 얘를 이제 사용해서 나타낼 건데, 자, 이게 4루트 3이거든 얘들아. 4루트 3. 그러면 요 a에 루트 3이 하나 걸려 있잖아. 얘를 4배를 한번 해볼게. 4배 하면 4a가 4루트 3 마이너스 같이 똑같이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죠. 요거 오늘 시험에서도 했었어요. 근데 요거 마이너스 4 필요 없죠. 어떻게 할까?
그럼 플러스.
넘겨주세요. 넘겨주시면 4a 플러스 4는 4루트 3이니까 답은 1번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 25번 정수 부분이 7이 되도록 하는 자연수 x의 개수 구하라 했습니다. 자, 정수 부분이 7이려면 49는 넘어가야 돼. 그쵸? 49는 넘어가면서 63까지 되겠죠. 64는 안 돼. 그러면 49를 넘기려면 여기가 얼마여야 될까요? 여기다 얼마 곱하면 49 근처가 나오지? 12 곱하면 48이죠. 그쵸? 그럼 13 곱해야겠네. 13. 13부터 어디까지 될까요? 얘가 15까지밖에 안 돼요. 되는 건 딱 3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3개 이렇게 찾아주시면 돼요.
와우.
3개.
미안.
자, 1번 세트 다 했습니다.
이제 1번 다, 이제 다 끝났다.
우리.